김봉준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기업에 대한 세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이란 두 가지 종류의 세금을 낼 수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주식기업, 주식회사. 하나는 Subchapter S Corporation이라는 것이고 하나는 C Corporation이라는 것입니다. Subchapter S Corporation은 C Corporation하고 비슷하지만 C Corporation은 회사가 마 창조한 이익에 대한 세금을 내고 그 다음에 주주들한테 그 이익이 배분됐을 적에 그 주주들이 또 세금을 내는 두 번 세금이 있는 거에 비하여 Subchapter S Corporation은 주, 그 주주들이 일단 회사의 이익에 대한 세금을 내기 전에 주주들의 이익으로 배분을 받아 거기에 대한 자기가 맞는 세금을 내는 것을 Subchapter S Corpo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리하여 Subchapter S Corporation은 세금을 한 번 내는 거에 비하여 C Corporation은 두 번 내는 거. 즉, double taxation 때문에 이 세금의 이슈가 이 corporation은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 회사, 주식회사에 또 굉장히 중요한 것은 주식회사가 아무리 돈이 없다 하고 주주들이 돈이 상당히 많고 자산이 많다 하여도 주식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해서 주식회사가 지면은 그것이 당연히 automatically 주주들이 보상할 정도에 대한 가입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주식회사의 형성적인 기본 철학입니다. 그리하여 미국에서 주식회사를 만드는 이유는 자기의 재산, 자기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하여 첫 번째 관문을 만드는 거가 되겠습니다. 김봉준 변호사였습니다.